자, 할 일 삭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할 일 삭제 이 부분이겠죠? 우리가 이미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요거를 수정이 아니라 삭제죠. 자, 삭제 해서 on click 한 다음 remove to do 라고 하겠습니다. remove to do, 삭제 버튼입니다. 삭제 버튼 drawer에서. 자, 그 다음 const remove to do는 해서 todos state 아이고, 자꾸 기침이 나와서 죄송합니다. 자, todos status, todos state죠? state 이것도 넘겨줘야 되는데 이렇게 나중에 받겠습니다. 아이템이 아니라 리스트에서 넘겨주면 되겠죠? 리스트에서 list item. 자, state도 같이 넘겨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여러분도 지금 리스트 가셔서 이 state도 같이 넘겨주실게요. 그런데 자, 보시면 어떤 거는 이게 둘 다 hook이잖아요. 근데 어떤 건 state, 어떤 건 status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를 너무 복잡하니까 그냥 다 통일을 하겠습니다. State로 통일할게요. 우리가 익숙한 거 state니까. 그래서 혹시 저처럼 바꿔주신 분은 state로 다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State 이렇게 state state. 뭐 상관없으시면 그냥 status로 해도 상관없긴 합니다. 사실 그냥 이름 짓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게 좀 더 맞는 표현 같아서, 아니다, 맞는 표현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통일성 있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state로 바꾸겠습니다.
근데 todo option use죠? Use todo option drawer state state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state 이제 이 부분에서 state 점 remove todo 자꾸 이렇게 되는데 점 remove todo by id 해서 state 점 todo id 넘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삭제를 했으면은 닫아야겠죠. 그래서 state 점 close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근데 우리 remove todo by id가 없나요? 안 만든 것 같네요. 자, 우선은 이렇게 한번 해보실게요. 다 쓰고 위로 넘어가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영상 보실 때 이제 조금 중간중간 조금 약간 음향이 끊기는 부분이 있을 텐데 제가 기침을 너무 자주 해가지고 그 기침하는 부분만 조금 마이크를 끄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끊길 수도 있다는 점. 자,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이거 remove todo by id. 자, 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우리 remove todo by id는 안 했었나요? btn click 그것만 했었나? 그러면 요거를 하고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자, 이것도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remove todo랑 remove todo by id는 뭐냐면 우선 자, remove todo by id. 자, delete index라고 해서 todos state 점 해가지고 Find index, 그러니까 todo 넘겨주면서 todo.id랑 delete id랑 똑같은 거. 그러니까 얘는 id, 삭제할 id 번호를 찾아줍니다. 번호를 찾아줘서 remove todo한테 넘겨요. 그리고 정말 할 일 있죠? 이제 delete index 받은 걸 가지고 인덱스랑 비교해서 그 맞지 않는 것만 이제 필터링해서 이제 새로운 리스트에 넣는 건데 우리에서 한번 볼게요. 자, remove todo가 있죠. 우리는 지금 인덱스를 받으면 그 인덱스랑 비교를 하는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coughs> 어떻게 할 거냐면 우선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const remove todo by id 라고 하고 여기서 뭐 아까는 delete index라 했는데 여기선 그냥 id라고 할게요. 자, id를 받고 const index 해가지고 인덱스 번호를 찾습니다. todos에서 todos.find index는 말 그대로 인덱스 찾아주는 거예요. 어디에서? todo 안에서. todo 안에서 자, 만약에 todo.id랑 요 내가 주는 요 id랑 같다 하면은 이제 만약에 for문 돌면서 1번부터 3번까지 있는데 내가 준 게 1번이다. 그러면 이제 1번을 여기다 넣겠죠. 그래서 만약에 요거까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인덱스가 1이 아닐 때, 그러니까 null이 아닐 때, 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아닐 때, 자, remove todo 한테 뭐다? 인덱스 넘겨주겠다 라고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요 새로운 이제 인덱스 받아가지고 그 인덱스랑 비교를 하는 거죠. 이렇게. 자, 우선은 잘 되는지 한번 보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tate. 자, 삭제. Todos state에 만든 게 아닌가요? Todos state, state. 리스트에.
To state 이렇게 주고 넘은 걸 바로 줬죠. 그 다음 list item 그리고 drawer한테도 이렇게 두 개를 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remove to do 라고 하고 to do state by id에서 to 이제 to do id 넘겨줬고요. 오잉? 맞는데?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remove to do id가 죄송해요. 활성화 안 했죠? 활성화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볼게요. 삭제. 이런 식으로 삭제가 지금 보면은 잘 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자, 그런데 왜 자, 제가 remove to do한테 바로 인덱스 넘겨주지 않고 이렇게 by id 라고 해서 넘겨줬냐? 보시면은 만약에 약간 버그가 났다고 쳐볼게요. 버그가 났는데 제가 그 버그가 난 상태에서 삭제를 한답시고 바로 이제 remove to do by id가 아니라 remove to do 이런 식으로 to do 라고 해서 바로 id 값 넘겨주고 삭제를 하라고 시켰습니다. 그러면 그랬을 때 버그가 있으면은 이게 에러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바로 얘가 삭제를 시키는 게 아니라 뭐다? By id 해서 우선은 요게 id가 있는지 찾고 그게 있으면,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 아니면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있으면 그때서야 삭제를 해라 라고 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나눈 겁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셔야지 맞습니다. 조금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형식상 이게 맞아요.